ROTC 7기 태근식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예기치 못한 일이 너무 많죠. 평소에 교제가 그렇게 많진 않았던 우리 이택 안수 집사님이 전화가 와가지고 이렇게 경인지회 이렇게 모임이 있는데 목사님 한번 좀 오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듣고 굉장히 의아했어요. 그리고 또 지인 목사님 가족의 장례가 있어가지고 참 어려울 것 같다 하고 맨 처음에 즉답을 못했는데 또 어제 문상을 가고 이렇게 해서 오늘 오게 됐는데 예기치 못한 일이지만 여기 오니까 하나님 참 함께 하십니다. 아멘. 아멘. 목사하다 보니까 제가 성경 말씀 하나 봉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5장 30절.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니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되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이가 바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신 그 증언이 참인 줄 아노라. 아멘. 여기 ROTC 출신으로서 아까 참 우리 회장님께서 식사 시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충분한 시간을 가져도 된다 그래서 조금 시간을 뺏으려고 합니다. ROTC의 꽃은 보병입니다. 보병. 저도 보병이고 여기 많은 분들이 보병인데 보병 제복을 보면 이 옆에 Follow me, 나를 따르라 이렇게 견장이 붙어 있습니다. 아마 보병 아닌 분들은 잘 모를 거예요. 딱 여기 보면 나를 따르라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오늘 축사인지 격려사인지 순서가 됐다고 해서 할 때 기도 중에 어떤 말씀이 우리 경인지회 회원들한테 귀감이 될까, 또 하나님 무슨 뜻으로 이 자리에 서게 했나 기도 중에 나를 따르라 했을 때는 리더 역할을 하라는 거죠. 리더. 그러니까 리더 역할을 하라는데 우리가 보통 사회에서 볼 때 목적을 달성할 때에는 두 가지 스타일이 있답니다. 하나는 성취자, 그 목적을 달성하는 성취자가 있고 리더가 있는데, 성취자는 자기가 열심히 해가지고 그 목표를 달성하지만 리더는 자기도 물론 그 목표에 도착하지만 자기가 영향력을 갖고 있는 공동체를 동시에 그 자리에 이끄는 게 리더라는 거예요. 그게 결국에는 뭐냐면 우리에게 주어진 나를 따르라가 나 혼자 목적을 달성하는 게 아니라 나한테 딸려있는 부하 30여 명을 그 목적대로 달성하게 해서 우리는 다 리더입니다. 아멘. 자, 여기 계신 분들은 다 그 리더의 역할을 했고 또 현재도 사회에서 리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리더는 일반 사회에서의 사장이나 회장이 리더라고 이렇게 통칭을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기름 부음, 다 같이 영적 리더, 영적 리더, 영적 리더가 되어야 됩니다.
영적 리더, 영적 리더,
세상에서 얘기하는 리더가 아니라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리더, 영적 리더가 되자는 그런 취지로 우리 회원들과 함께 한 마음으로 주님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아멘.
사람들의 영향력을 공급해서 자기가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공동체에게 영향력을 줘서 어디로? 하나님의 목적과 의제로 이끄는 사람이 리더예요. 즉, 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이 목적하고 하나님이 의제로 정한 그 아젠다로 이끄는 것이 리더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 리더들이 여기 26여 명이 참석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리더라는 그 영적 리더의 직분을 줬다면 우리는 어떠한 리더로서의 성품을, 리더로서의 덕목을 가져야 되느냐. 뭐 여러 가지 리더십에 대해서 많이 들었기 때문에 있지만 영적 리더의 세 가지 덕목을 한번 이 자리에서 서로 나누면서 한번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어떤 의미인가. 예수님은 스스로 하신 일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여기 고백이 직접 나는 스스로 하지 않았다. 왜? 나를 보내신 그분의 뜻에 따라서 순종하면서 실행했던 게 예수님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믿는 크리스찬들은 예수님의 리더십을 따라가는 그런 영적 리더입니다. 아멘.
아멘.
영적 리더는 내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뜻과 목적에 따라 그 길로 나가는 게 영적 리더인 줄 믿습니다.
아멘.
리더의 덕목 세 가지는 한번 따라할까요? 진리, 진리, 정의, 정의, 아름다움, 아름다움.
진리, 진리, 정의, 정의, 아름다움, 아름다움.
이 세 가지를 간단히 말씀드리면 진리는 뭐예요? 성경적인 진리를 가져야 영적 리더가 되는 거예요.
아멘.
아, 내가 볼 땐 이렇더라, 내 경험은 이러다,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 속에 그게 분명한 사실이면 리더는 어떤 일이 있어도 그걸 추진해 나가야 돼요. 그러나 내 생각으로 이룰 것이다. 이거는 영적 리더가 아니에요. 영적 리더는 성경적인 가치관, 성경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공동체를 리더하는 그것이 영적 리더의 첫 번째 덕목입니다. 두 번째는 정의입니다. 리더의 가장 큰 재산은 솔직함, 거짓이 없음, 의로움. 이게 리더의 덕목의 두 번째입니다. 정말 올바르고 거짓이 없고 올바르게 하나님 기준대로 따라가는 그 리더가 영적 리더가 되는 겁니다. 영적 리더는 거짓말을 할 수가 없어요. 왜? 하나님이 주신 거룩함을 배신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도덕이나 윤리가 우리 사회에 널리 있지만 성경은 도덕과 윤리와는 비교할 수 없는 차원이 높은 자리에서 그 영역을 감당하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적인 가치관과 성경적인 세계관을 갖고 있는 리더들이 바로 영적 리더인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세 번째는 아름다움입니다. 아름다움을 싫어하는 사람은 없어요. 아름다움은 바로 사랑의 섬김에서 나옵니다. 사랑의 섬김. 여기 장로님들 많이 계십니다. 또 은퇴 장로님도 계시고 또 목사님도 계십니다. 지시하고 판단하고 지목하는 장로님, 과연 하나님 기뻐하실까요? 장로님이 본을 보이는 그 교회, 장로님이 솔선하는 그 교회, 젊은이들이 보고 있습니다. 아, 저렇게 연로하신 장로님이 우리보다 더 애쓰고 힘쓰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애쓰는구나라는 걸 볼 때 그 젊은이들이 스스로 존경심과 본을 받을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장로님들 식당 봉사하시고 남들 줄 쓸 때 같이 주시고 줄 쓰시고 젊은 집사님들이 갖다 주는 밥 먹는 게 아니라 내가 밥을 타서 그 후배들한테 사랑의 섬김을 할 때에 그 교회는 바로 복된 교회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한 분위기가 아름다움을 나타내는 영적 리더의 자세입니다.
아멘.
대우받는 게 아니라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섬기러 오신 종으로 오신 그분의 본을 받는 우리의 영적 리더가 우리 경인지회의 회원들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한 가지 덧붙여서 저는 알기연에 들어온 지가 늦게 들어왔습니다. 왜냐하면 중앙대학교 후보생 선교의 지도 목사로 후보생들을 가리키고 양육하고 하다가 우리 조동관 회장이 중앙대학교 회장 때 중앙대학을 방문했더니 학군단장이 우리 후보생들을 섬기는 목사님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아니, 우리 후배들을 섬기는 목사님이 계셔? 그래가지고 저를 알기연에 초대해가지고 지금 알기연 후보생 선교단 지도 목사로 이제 그 소임을 받았습니다. 지금도 중앙대학을 섬길 뿐만 아니라 전국의 109개 학군단에 90여 명의 학군단을 섬기는 간사를 총괄하고 있는 자리에 있습니다. 청년 사단법인 청년선교에서는 후보생 선교를 위해서 간사들을 각 학교에 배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간사들이 후보생들에게 성경을 가르치고 또 그들의 복음을 전하고, 이게 시간적으로 공간적으로 쉽지 않아요. 다만 뭡니까? 영적 리더를 세우는 간사들인 줄 믿습니다.
네.
그들이 부대에 가서 그 부하 30여 명을 복음 전파할 수 있는 영적 리더가 되면 그들이 다시 캠퍼스로 옵니다. 용사들이 다 캠퍼스로 오죠. 캠퍼스 복음화 힘들어요. 다시 후보생을 훈련시켜서 그들이 소대장으로 가면 그 소대장의 영적 영향력이 부대 영향력을 미쳐서 그 부하들이, 그 소대장 밑에 있는 부하들이 대학으로 옵니다. 대학 캠퍼스의 복음화는 바로 용사들이 군대에서 복음을 듣고 회복되는 그런 역사가 캠퍼스로 와서 캠퍼스 선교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각 교회 청년부 목사님들은 이걸 아셔야 돼요. 후보생 선교, 후보생 복음화, 후보생 양육이 캠퍼스 양육과 직결된다는 사실, 이것을 위해서 저는 엊그제도 우리 중앙 19명이 러닝 챌린지라는 데 가서 상 주면서 격려하고 기도해 주고 왔습니다. 은퇴해도 벌써 은퇴할 나이지만 젊은이들의 그 에너지를 받고 여러분들 앞에 다시 한번 영적 리더의 역할을 공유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호소합니다. 감사합니다.